맵을 해볼 건데요.
따란따란 따란따란.
제가 이거 싱글로 해본 겁니다.
우와! 아, 같이 해.
기다려.
이게 원이 있나봐요.
하고 있냐?
아니요.
아, 기다려. 같이 해야지.
들어와.
야, 그 노래 어떻게 해, 노래?
들어와, 들어와.
어, 기다려봐. 나 노래 좀 틀게.
응.
아, 노래 그거 어떻게 하냐고.
그냥 틀면 돼.
아니, 그거 말고 일 분 동안 계속 말고.
아, 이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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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이따가.
그건 이따 알려줄게요.
지금 찍고 있잖아.
빠빠빠빠.
음.
아울렛! 오, 이제 합시다.
음. 우와, 신기하다, 신기해.
여긴 투명 블럭이라 안 가지고요.
우와, 이거 봐봐. 글씨 신, 예쁘다.
우와, 잘 만들었다.
우와, 디, 뒷딱, 뒷딱.
와, 진짜 예뻐.
방금 전에 제가 싱글로 했죠.
예쁘다, 예쁘다.
이제 여기는 모래,
이거 영어다. 하은이가 있었으면 영어로 읽어줄 텐데.
이거 저기 반대편에 있는 모래를 부셔주세요.
음, 음.
붉은 모래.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곳에 넣어주세요. 그럼 이게 열릴 겁니다.
원래 이거, 이거 방송 찍는 사람이 이거를 모래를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왜냐면 이거 회로가 없어진 걸 봐야 되잖아.
달려! 안 달리면은 못 갑니다.
달리래, 달리래.
이 모래가 부셔지면.
빨리 달려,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
어! 누군가는 떨어져서 죽었습니다.
나 죽었어요.
성공! 누나 얼른! 누나 얼른! 어, 누나! 어, 어, 맞지, 맞지?
싫어.
잘 가.
나는? 아씨. 아, 나뿐?
발광석.
달려!
야, 나뿐해.
따란,
그래도 혼자 하다니.
나 달려, 달려.
점프맵, 점프맵.
나 왠지 죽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?
죽어라, 제발.
나 아직 안 오고 있어.
응, 그래.
모래가.
점프맵이니까 좀 천천히 와야 돼.
음.
만약에 여기 점프맵에서 오, 온다, 온다.
아, 온다, 온다! 모래여, 저에게 힘을 다. 안 돼. 살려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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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또, 어, 오고 있어. 안 돼, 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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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지금까지 두 명 살아남았고요. 아이고, 힘들냐, 왜?
빨리 가, 빨리. 시간이 점점 빨라.
뭐 점프맵 못할 경우 나 모래 부수면 나까지 죽어요.
응.
죽어라, 제발.
그래도 부순다 해도 내가 앞에 있으면은 좀. 아! 살려! 안 돼! 망했어! 누나라도 얼른 가!
아, 시끄러워, 조용히.
안 돼! 음.
다 죽었습니다. 모두가 게임 아웃.
저게 다 죽었어요.
아웃. 이제 발광석이라도 부숴서 올라갑시다.
나 이리 와봐. 이쪽으로 갈 수 있어.
오잉?
<laughs> 어, 얼른, come on, come on, come on.
뭔... 잠깐 아파 아파. 친구가 어디?
음.
어디야? 어디야?
이제 밖으로 나와봐.
밖으로 나왔어.
여기, 응.
어디야?
안 보일 거야?
어디야?
잠깐만.
어디? 어디?
응.
어디? 아, 여기.
응?
사라졌어.
응?
신교가 안 보이는데?
우와, 난 이 회로 짱 신기해. 우리 다시 갈래?
아, 아니야, 괜찮아.
망했잖아.
우와, 이거 회로 뭐냐? 회로 뭐, 회로 뭐냐, 이 회로.
이 회로 짱 신기해. 잘, 잘 깔았지? 봉지 너 혼자서 했는데
음,
청금석까지 갔거든? 근데 그 앞에
응,
그 앞에 다음 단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응.
근데 끊겼어. 끊겼어.
맵이?
아니, 아니, 끊겼, 그게 맵이 끊겼다는 게 아니라 모래가 끊겼어.
응.
그리고 다른 곳은 이것도 있어. 한 명 싫어서 나갔나봐. 여기 안 하면 청금석 부숴.
여기 이거를 올라가자. 회로 안 고장나게 조심하고.
청금석 손으로 캐는 거 처음이다. 한 명 싫어서 나갔나봐. 오케이. 아, 또 있어. 기다려봐.
아, 이 회로 어떻게 만드는지 알겠다. 나 어떻게.
달려, 치킨. 버그 써서라도 가야 돼.
오, 지금 내가 지금 여기 회로 보고 있거든?
아, 망.
지금 물이 콸콸콸 쏟아지고 있어요. 음, 물이 지금 점점 가고 있어요. 타임.
아, 저 죽었거든요.
과연 타임은? 네, 아홉 시에요.
점프를 못해가지고 죽었어요. 맵 다시 가서 나중에 하자.
잠깐만. 딴, 따란, 따란.
엔딩은 혼자 보는 게 더 낫지 않나?
아, 기다려봐. 딴, 딴,
갔다 오 분이 팔 분이었는데.
오, 따, 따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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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이거 찍어야 되겠지?
음, 어, 음, 일,
멀티 올리는 게 탱크 올리는 게 나.
멀티.
이거?
어.
음. 음.
아, 나가지 마. 나 하나만 해보게. 여기 되게 기.
알았어, 일단 끌게.